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간 첫날 새벽 일찍이 그 여자들은 준비한 향료를 가지고 무덤으로 갔다. 그런데 그들이 보니 무덤에서 돌이 이미 굴려져 있었다. 그래서 안으로 들어가 보니 주 예수님의 시신이 없었다. 여자들이 그 일로 당황하고 있는데 눈부시게 차려입은 남자 둘이 그들에게 나타났다. 여자들이 두려워 얼굴을 땅으로 숙이자 두 남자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살아계신 분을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찾고 있느냐? 그분께서는 여기에 계시지 않는다. 되살아나셨다. 그분께서 갈릴레아에 계실 때에 너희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 보아라. 사람의 아들은 죄인들의 손에 넘겨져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셔야 한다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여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해 내었다. 그리고 무덤에서 돌아와 열한 제자와 그 밖의 모든 이에게 이 일을 다 알렸다. 그들은 마리아 막달레나, 요안나, 그리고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였다. 그들과 함께 있던 다른 여자들도 사도들에게 이 일을 이야기하였다. 사도들에게는 그 이야기가 헛소리처럼 여겨졌다. 그래서 사도들은 그 여자들의 말을 믿지 않았다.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나 무덤으로 달려가서 몸을 굽혀 들여다보았다. 그곳에는 아마포만 놓여 있었다. 그는 일어난 일을 속으로 놀라워하며 돌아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자리에 앉겠습니다.
참 예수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제가 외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알렐루야를 세 번 외치는데 점강법으로 외치시면 됩니다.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알렐루야, 알렐루야, 알렐루야. 네.
네, 서로 부활의 인사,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부활 축하합니다. 부활 축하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셨다고 하는 것, 이것은 바로 우리 그리스도교 신앙의 가장 중요한 핵심 교리가 됩니다. 그리스도의 예수님의 부활 없이는 우리의 믿음은 다 허망한 것이 돼버리고 맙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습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기 위함이셨습니다. 성경은 죄에 대해서 말해줍니다. 성경이 말해주는 죄는 우리가 욕망을 거짓으로 잉태해서 죄를 낳고 죄가 다 자라면 죽음을 가져오게 된다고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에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곧 창세기에 있는 말씀입니다. 창세기에서 우리의 원조들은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을 의지해서 하느님과 함께 살아가고 하느님을 닮아가는 길을 거부하고 스스로 하느님이 되고자 선악과를 먹게 됩니다. 선과 악을 내가 결정하겠다는 거죠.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과 내 의지로, 내 능력으로 선과 악을 정하고 내가 원하는 선을 추구하겠다고 그렇게 하느님과의 사랑과 은총의 관계를 떠나게 됩니다. 이 상태를 원죄라고 말하는 거죠. 하느님께서 네가 이 선악과를 먹게 되는 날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을 떠나서 자기의 욕망을 실현하려고 할 때 그 욕망은 죽음으로 끝을 맺게 됩니다. 어떠한 누구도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에 의지하지 않고는 우리가 아무리 인간적으로 잘 살았다고 한들, 그가 출세한 사람이고 성공한 사람이라고 한들 죄에서 벗어날 길이 없고 죽음에서 헤어나올 길이 없게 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우리의 욕망이 충족되었음을 깨달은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욕망은 영원한 생명에 대한, 영원한 행복에 대한 욕망입니다. 그런 욕망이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으로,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충족되었음을 여러분들은 다 깨닫고 계십니까? 아멘. 여러분은 여러분의 욕망이 충족되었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까? 아멘.
이럴 때 우리는 거짓 유혹에, 거짓 욕망에 사로잡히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통해서 영원한 생명과 행복을 주셨다는 것을 깨닫고 믿을 때만 속지 않을 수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에게 확실하게 당신의 사랑을 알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당신의 사랑과 은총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그 죄가 욕심을 잉태해서 낳은 죽음을 쳐 물리치십니다. 죽음에 승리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다운 희망으로 영원한 생명을, 영원한 삶을 시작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더 이상 세상의 욕망에 사로잡혀서 세상의 성공이나 세상의 출세를 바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죽음에서 승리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길에 이제 동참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 사람들에게 언제나 하느님의 사랑과 은총 안에서 살 수 있도록 세상의 욕망을 쳐 물리쳐 투쟁하는 사람들, 세상의 죽음에 사로잡힌 사람들에게 하느님의 승리의 소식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온 세상이 많은 사람들이 아직도 자기 자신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은총이 충만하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또 죽음을 넘어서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희망 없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죄악과 죽음의 세력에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들도 늘 주님과 함께 이 승리의 길을, 구원의 길을 충실히 걸어가야겠습니다. 우리의 모든 어려움, 또 우리의 모든 걱정, 근심 또는 여러 시련과 역경 가운데서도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과 함께 우리도 십자가로 그것을 짊어지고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처럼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의 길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해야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